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께 더 나은 업무 환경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보안 원격 데스크톱 서버를 소개해드리고 국내 해외 가상 데스크톱 서버를 구축하여 임대 제공해드리고 스팟 가상업체입니다. 날이 갈수록 더 나은 업무 환경을 위해서 많은 분이 원격 데스크톱을 찾아 상담 문의를 주시는데요. 여러분은 가상 데스크탑에 관해 잘 아시나요? 물론 이미 잘 알고 계시거나 사용 중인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생소하시거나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방면으로 가상 원격 데스크톱을 활용한 서비스 환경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클라우드 서버란 무엇일까요? 클라우드 서버는 보안 서버, 원격 데스크톱, 가상 데스크톱 등등 많은 이름으로 불리지만 모두 본래 피씨와 다른 운영체제를 가진 독립 서버를 뜻합니다. 여러분의 컴퓨터에서 원격으로 또 다른 피씨의 컴퓨터에 접속하여 이용할 수 있는 가상의 컴퓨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원격 데스크탑이 어떻게 더 나은 업무 환경을 제공해주는 걸까요? 안전성 및 보안성을 제공해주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실제 아이피 주소 노출을 막아준다는 점입니다. 아이피 주소란 여러분께서 이용하시는 컴퓨터의 위치를 수치화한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위치의 주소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아이피 주소를 사용함으로써 노출이 되는 것이 왜 위험할까요? 실제 에이아이라는 웹사이트에서 이용자들의 실제 아이피 주소를 습득하여 전문 해킹 업체에 판매하여 큰 수익을 창출해낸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아이피 주소를 습득한 전문 해커들은 컴퓨터 아이피 주소만으로도 해당 피씨를 해킹하여 바이러스를 침투시키거나 컴퓨터 안에 있는 금융 데이터를 탈취해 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보안 서버는 개설 시 서버 아이피 주소를 국내, 해외 아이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안전성 및 보안성을 제공해주는 부분은 온라인 작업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왜 온라인 활동 기록을 남기지 않는 것이 안전성 및 보안성을 제공해주는 걸까요? 여러분이 흔히 이용하시는 케이티, 엘지, 에스케이 등 통신업체에서는 여러분의 컴퓨터 이용 내역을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점 아시나요? 자신만의 온라인 활동 기록을 타인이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업무 안전성 및 보안성 위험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윈도우 가상 서버는 본체 피씨와 다른 운영체제를 가진 독립 서버에서 본체 컴퓨터 드라이브에 가상 서버에서의 온라인 이용 내역이 남지 않습니다. 터널 서버를 이용해야 하는 이유는 안전성 및 보안성 제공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렇듯 다방면에서 더 나은 업무 환경을 제공해주는 클라우드 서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입니다. 가상 피씨 문의 및 상담은 아래 메신저를 통해 연락주세요. 이제 여러분은 가상 서버가 무엇을 뜻하고 어떤 이유로 이용해야 하는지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런 분을 위해 국내, 해외 터널 서버 개설, 임대 판매, 호스팅 전문 업체, 스팟 가상 서버만의 업체 메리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팟 가상 서버만의 업체 메리트는 타 업체에는 없는 암호화 삼중 tunneling이란 고유 기술입니다. 서버를 개설 시에 암호화 삼중 tunneling이라는 고유 기술을 통해 더 안전하게 서버 구축을 하는 보안성 및 안전성 일 등 업체입니다.
또한 타 업체보다 다양한 지역의 서버를 구축할 수 있으며 유럽, 아메리카, 아시아의 국가 아이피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서버 등급의 스펙 사양입니다. 고객님께서 어떤 업무를 하셔도 이용이 가능한 가상 데스크탑을 개설하기 위해 저사양 스펙부터 고사양 스펙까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스팟 가상 서버만의 메리트는 백 퍼센트 고객 익명제 운영 방침입니다. 고객님의 보안성 및 안전성을 위해 가상 서버를 찾아 이용하시는 건데 타 업체의 경우 고객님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스팟 가상 서버는 철저한 고객 익명제 운영 방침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고객님의 소중한 신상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업체 메리트는 다양한 고객 만족 서비스입니다. 일. 구매 전 이용하실 서버의 테스트 서버를 제공. 타 업체의 경우 더미 서버가 구비되어 있지 않아서 고객님의 업무가 잘 처리되는지 테스트도 못 해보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구매하셨는데 고객님의 업무가 처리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고객 맞춤 컨설팅. 다양한 서버 스펙, 사양이 구비되어 있어서 어떤 등급의 가상 서버가 고객님 업무에 적합한지 어려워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사전에 상담을 통하여 업무에 맞는 브이피에스 서버 컨설팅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삼. 기간 없는 평생 무료 에이에스 서비스. 타 업체의 경우 오직 판매만을 생각하는 곳들이 있어서 고객님께서 터널 서버를 구매하신 뒤 서비스가 달라지는 곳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스팟 가상 서버는 업체를 이용해주신 모든 고객님께 평생 무료 에이에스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사. 이십사 시 문의 및 상담, 언제든지 고객님께서 연락 주시면 빠른 답변을 드리기 위해 이십사 시간 항시 대기합니다. 이상 타 업체와 다른 스팟 가상 서버만의 업체 소개였습니다. 항상 보안을 강화하고 더 나은 업무 진행을 위해서는 브이피에스 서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받으시면서 고객님만의 보안 서버를 이용을 원하신다면 저희 스팟을 선택해주세요. 상담이 필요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아래 텔레그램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